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고난주간 한 주간 새벽마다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특별히 오늘 금요일 새벽에 특찬한 우리 청년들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청년에 대해 잠이 많은데 또 많이 주무셔야 되는데 아침에 나와서 함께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청년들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예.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목요일 밤부터 또 십자가에 운명하신 금요일 제구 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후 세 시까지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갑니다. 금요일 밤부터 어, 어, 목요일 밤부터 금요일 오후 세 시까지 그 상황을 살펴보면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목요일 밤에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제자들을 데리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셔서 기도하게 됩니다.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예수님은 힘쓰고 애쓰고 간절히 기도하시는데 기도하시다가 와보니까 피곤을 이기지 못한 제자들은 자고 있습니다. 몇 번씩 깨우지요. 그런 가운데 가룟 유다는 무리들을 앞세우고 횃불을 밝히고 금과 몽치로 군병들이 와서 예수님을 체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 집으로 끌려가서 신문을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밤에 재판을 하지 않습니다. 뭐 우리도 마찬가지지만은, 그런데 밤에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예수를 죽이기로 작정을 하고 불법으로 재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베드로는 대제사장 집까지 멀찍이 따라가게 되지요. 그리고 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가룟 유다는 목을 메어서 또 자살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한 이후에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줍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은 제삼 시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리고 여섯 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시고 제구 시 오후 세 시에 운명하시게 됩니다. 하룻밤 사이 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첫 번째로 비아 돌로로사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일 절 말씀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희롱을 다한 후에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가니라. 이제 예수님을 신문하고 이제 끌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비아 돌로로사라는 것은 라틴어로 슬픔의 길, 고난의 길, 또 고통스러운 길이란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신, 지금 띄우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재판을 받으신 빌라도 법정에서 형장인 골고다 언덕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길을 빌라 돌로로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거리는 문헌에 따라 좀 달라요. 십, 어, 재판을 받고 그 빌라도 법정에서 어, 십자가에 못 박힌 골고다 언덕까지 문헌에 따라서 뭐 팔백 미터라고 말하고 또 길게는 일 점 오 킬로미터라고도 말합니다. 그 길을 비아 돌로로사라고 하는데 슬픔의 길, 십자가의 길, 성지순례하면 꼭 그 길을 가게 되지요. 십팔 세기 이후에 제일 지점인 예수님이 재판받은 빌라도 법정에서 예수님께서 장사된 곳까지 의미 있는 곳, 예수님이 뭐 쓰러졌다든지 어떤 말씀하신 그런 의미 있는 곳 열네 곳을 십팔 세기 이후에 지정을 했습니다. 아마 성지순례 가보신 분들은 각 지정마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서 또 사진을 찍기도 하지요. 어, 몇 가지 소개하면은 제일 지점은 예수님께서 재판받은 빌라도 법정입니다. 안토니아 요새라고도 말합니다. 바로 이 장면인데요. 이곳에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를 이제 제일 지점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재판을 받으시고 사형 선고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형장인 골고다 언덕까지 끌려가게 되는데 빌라도는 예수님께 사형시킬 만한 죄목을 찾지 못했지요. 성경에 보면 빌라도도 예수님을 그냥 놓아주려고 애쓰는 장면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명절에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 군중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빌라도가 물어 이르되 너희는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바라바냐 그리스도란 예수냐 하니. 바로 이 장면이거든요. 빌라도 법정에서 이 빌라도가 군중들에게 명절에 한 사람 죄수를 놓아주는데 내가 빌라도를 놓아주면 좋겠느냐, 아, 바라바를 놓아주면 좋겠느냐, 아니면 예수를 놓아주면 좋겠느냐. 군중들이 외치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사형 선고를 받고 예수님이 이제 끌려가게 되는데, 이 지점에서는 오늘 본, 어, 본문 앞에 있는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이 지점에서 어, 일어난 그런 이야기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그래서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혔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입고 계시던 그 옷을 다 벗기고 붉은 이 홍포를 입힌 것입니다. 그리고 가시관을 머리에 씌우고 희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삼 지점에서 첫 번째로 예수님이 이제 쓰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가시다가 첫 번째 삼 지점에서 쓰러지게 되고, 오 지점에서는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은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십자가를 대신 지우게 되는 것이 오 지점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니라. 이것이 오 지점에서 일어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오 지점에 가면은 이런, 어, 그림이 이렇게 동판이 새겨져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을 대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후에도 예수님은 세 번씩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럴 때마다 군병대 채찍으로 또 예수님을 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다시 일어나서, 어, 십자가를 지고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십 지점과 십사 지점은 최종 종착지인 골고다인데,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운명하시고 장사 지낸 바 됩니다. 이곳에 지금은 성묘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아마 성지순례 가면 마지막 종착역이, 어, 종착지가 바로 이 성묘교회입니다. 한 몇 년 전에 갔다 오시면 다 기억이 안 날 겁니다. 이곳에 가면은 이제 많은 순례객들이 가서 이제 예수님의 그 시신, 모형으로 만들어진 그 시신에, 어, 손을 대고 또 기도하기도 하지요. 실제로 많은 순례자들이 비아돌로사 길을 십자가를 지고 직접 이렇게 가기도 합니다. 그 각 지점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또 설명을 하고 또 주님의 그 고난의 길을 새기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없으신 주님이 우리의 죄 허물을 담당하시고 조롱과 희롱, 멸시를 받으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가 다 해결된 줄 믿습니다. 이 십자가 사건을 지식적으로 알면 안 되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청년들도 수없이 들었을 것입니다.
설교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분입니다. 지식적으로 안다면 나는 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나의 사건으로 믿어지고 받아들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 채찍에 맞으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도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십자가에서 버림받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제삼 시, 그러니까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제육 시 정, 어, 열두 시부터 제구 시까지, 오후 세 시까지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온 땅에 어둠이 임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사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제육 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되더니, 주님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실 때에 해도 빛 잃고 제육 시부터 제구 시까지 열두 시에서 세 시까지 온 땅이 어둠으로 덮이게 된 것입니다. 그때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극심한 고통 중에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을 인용하게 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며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그 앞절에 육, 어, 오늘 본문 사십육 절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극심한 고통 중에 크게 소리를 지르는 것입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번역을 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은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말씀이 어떤 말씀이기에 주님이 이렇게 인용하셨을까? 시편 이십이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시인데 버림받은 자가 고통 중에 노래하는 탄식시인 것입니다.
다윗이 참 많은 어, 버림받은 경험들이 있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고난 중에 외면을 하는 것 같고 부르짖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아니하실 때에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은 그런 어, 절망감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또 믿었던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버림을 받은 적도 참 많이 있었지요. 사람들에게 조롱당하기도 하고 원수로부터 공격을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 아들이 배신했을 때에 신발도 신지 못하고 감람산을 올라가면서 울면서 수건으로 머리를 가리우고 그렇게 다윗이 피난을 갑니다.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비웃기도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계신다면 어떻게 너희 왕권을 지켜주지 않느냐 조롱하고 비웃을 때에 참담한 심정으로 다윗은 탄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돕지 아니하시며 나의 신음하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너무 힘든 일들이 벌어지고 믿었던 사람들께 배신을 당하고 사랑했던 사람에게 버림을 받았을 때에 그런 탄식을 하게 되잖아요. 하나님, 기도해도 아무 응답이 없어요. 그럴 때 우리는 절망 가운데 탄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돕지 아니하십니까? 내가 이렇게 신음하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 듣고는 계십니까? 그렇게 탄식할 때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다윗의 탄식시를 인용해서 그렇게 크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께 버림받았다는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해야 될까요? 예수님이 버림받았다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가? 사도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이 그 예수님이 나오심을 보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구약의 제사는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짐승이 죽게 되지요. 그래서 사람이 어떤 죄를 범했으면 그 짐승에게 사람의 죄를 전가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짐승을 불태워 죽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의 제사 제도지요.
그 짐승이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죽음으로 사람의 죄가 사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화목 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다 주님께 전가시킨 것입니다. 그 죄를 담당하시고 짐승이 우리 죄를 담당하고 죽듯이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버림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예수님 자체를 버리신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죄를 담당하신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님은 철저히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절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이제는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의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찢어진 성소 휘장의 영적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여섯 시간 동안 피를 쏟으시고 고통당하신 후에 운명하시게 됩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됩니까? 오십 절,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이것이 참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운명하실 때에 성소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성휘장은 방송실을 천천히 띄우시고 성전 안에 들어가면은 이게 지성소가 있고 또 휘장이 쳐져 있는 것입니다. 이 성소 휘장인데 이 휘장을 안 뒤에는 지성소가 있지요. 근데 이 휘장은 아무 때나 열려지는 게 아닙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성소에서 어, 일 년에 한 번 휘장이 열려지고 지성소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휘장은 일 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지성소로 들어갈 때 딱 한 번 열려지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휘장이 이렇게 늘 쳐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휘장이 열려지지 않지요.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은 휘장, 다시 휘장 보여주십시오. 이 휘장의 높이가 이십오 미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너비가 팔 미터, 두께가 구에서 십 센티미터라고 합니다. 높이가 이십오 미터, 굉장히 높죠. 그리고 너비가, 어, 얼마나 그랬죠? 조금 전에 이야기했잖아요. 팔 미터. 그리고 두께가 구에서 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이 휘장을 제사장들이 한 삼백 명이 동원이 돼야지 옮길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온갖 이게 수를 놔서 아주 휘장이 무거운 것입니다. 근데 그 휘장이 어떻게 찢어졌어요? 사람이 찢으면 위에서부터 찢어야 되겠죠. 근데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휘장이 찢어진 장면인데요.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영적 의미를 줍니까? <clears throat> 구약에는 이 십자가 사건 이전에는 이 지성소 안에 사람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들어가면 죽지요. 그것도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이 휘장이 열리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운명하실 때 이 휘장 위에서 쫙 찢어지고 길이 열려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던 그 지성소, 은혜의 보좌, 하나님의 임재하에, 임재를 상징하는 그곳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임재하는 그곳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장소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찢어진 휘장이 우리에게 주는 영적, 어, 의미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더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은 곧 그의 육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찢겨진 육체를 통하여서 새로운 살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에 나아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찢겨진 그 육체를 통하여서 우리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담대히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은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부모님 앞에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어, 신분이기 때문에 이제는 구약에는 죄를 지으면은 제사를 통해서 또 이제 제물을 드리고 죄사함을 받을 수 있지만, 이제는 우리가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우리 죄를 자백하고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아가서 자녀된 권세로 구할 때에 하나님은 기억하시고 우리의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살아가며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십자가에서 고통 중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버림받으시고 구원을 완성하신 주님, 그 십자가 사건이 머리로 알고 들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사건임이 믿어지게 하시고, 그 십자가 앞에 다시 한번 엎드리며 그 십자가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졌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승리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주간 새벽을 깨우면서 들었던 말씀들 기억하고 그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오늘 또 금요일 새벽을 깨운 우리 청년들, 우리 모든 성도들 육체적으로 피곤치 않도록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오늘 또 믿음으로 살아 승리하는 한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